안녕하세요, 몽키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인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 진행할 작업은 페인트입니다. 의뢰인분께서 연락을 주셨는데요. 아파트 발코니 천장으로 누수가 발생이 됐었고, 지금은 다행히 누수를 잘 잡았지만 이전에 물이 흘렀었을 때 곰팡이가 좀 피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곰팡이가 핀 부분에서 곰팡이를 제거를 하고 그 부분을 좀 부분적으로 페인트 작업을 진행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예, 잠시 뒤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네, 지금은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. 지금 철거를 하고 곰팡이를 제거를 한 후에 이제 건조시키고 그 위로 빠대 작업을 완료를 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경계면 쪽으로 해서 이제 단차가 없게끔 경계면 쪽으로 빠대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. 이제 벽면부에 빠대가 다 마른 후에는 페인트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지금 밑에 쪽에는 이제 철거 시에 먼지가 떨어졌을 때 청소하기 쉽게끔 비닐로 전체적으로 보양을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. 예, 작업이 완료된 후에 영상 다시 한번 남기겠습니다. 네, 지금 발코니 천장 부분 페인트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. 그래서 기존 천장에 위치한 이제 페인트가 벗겨지고 결로가 생긴 부분에서 철거를 좀 진행을 하고 곰팡이를 없애는 작업을 한 후에 건조시키고 빠대 작업을 한 후에 지금 부분 페인트 도색 작업을 모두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. 예, 깔끔하게 지금 굴곡 없이 작업이 잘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. 예, 이상 오늘의 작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